엄마 나 응가할래. 응, 응. 형아가 응가하고 있어. 엄마 나 응가할래요. 김은숙을 신가영 그림 웅진다책 마술피리 그림책 꼬마. 아? <laughs> 형 얼굴이 엄청 많네. 응, 엄마 나 응가할래. 자, 엄마 나 응가할래. 아, 깡총깡총 토끼랑 망망망망 강아지가 같이 있네요. 으아! 엄마 나 응가할래. 똥들이 내 엉덩이를 밀어내고 있어. 으아, 어떡해 로나. 응가가 나오고 있대. 똥이 밀어내고 있대. 싸우면서 밀어내고 있어. 으, 똥들이 먼저 서로 나오겠다고 하고 있어. 로나 어떡해. 으아, 호다다다다다. 으, 응, 어떡해. 뿡. <laughs> 방구를 푹 껴버렸어. 바지는 혼자 벗을 수 있어. 끙, 끙. 형아가 지금 힘주고 있어. 툭, 툭. 똥들이 변기 속으로 풍덩 뛰어들고 있어. 오늘은 당근 같은 똥이야. 으, 똥은 여러 가지 야채똥, 당근처럼 나올 때도 있고 호박처럼 나올 때도 있어. 마늘 같은 똥은 여럿이 같이 나와. 하하, 방 같은 똥은 오래오래 넣어야 돼. <laughs> 아유. 엄마, 응가 다 했어요. 이리 와서 보세요. 잘했지요? <laughs> 엉덩이 하늘 했어요. 닦아주세요. 6살 되면 혼자 닦을 거예요. 지금은 형아가 5살인가 봐, 로나. 아, 시원하다. 뱃속이 기분이 좋대요. <laughs> 엄마, 나 응가할래. 응.